몸 좀 녹이죠. 아, 어제 여기가 또 만남의 광장이거든요. 평화의 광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선 싸우지 않아요. 다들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오는 장소라서. 사람. 핵주먹 보자. 잠깐만요. 또 핵주먹. 총 쏘면 안 돼요. 아, 개빡쳐 진짜. 아. 황고 잡는 줄 알고 신났는데, 예, 아, 아쉽네요. 아, 진짜, 씨. 이 맛이지. 응? 아, 거기랑 완전 딴 데다, 여기는. 아, 이게 총이 없으면 격투 게임 돼가지고 웃겨, 이거. 아, 이게 뭐야. 그럼 다시 거기 시체 있는 데로 가보죠. 여행 떠나죠, 오늘. 오늘 킬 따기 할까요? 아니면 여행 다닐까요? 뭐야, 사람 아니었어, 저. <laughs> 바로 이제 주먹으로 때리려 했거든요? 좀비였어요. 어?
무빙. 넉다운. 오케이, 오케이. 넉다운. 아, 저 마트 한번 가볼게요. 미친 사람들 많으니까 절대 믿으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도 그냥 대놓고 와서 주먹 휘둘러요. 미친 사람도 많으니까 조심해요. 그 밖에 정상 없습니다, 이 세상에. 귀엽네. 그 시체 한번 회수해보죠, 우리. 멀거든요, 별로? 핫팩. 핫팩을. 여기 학교예요. 학교 안에 물을 마시고 또 학교 안에서. 아, 여기는 이제 스폰 지점이라 총이 없는 거지. 내륙으로 가면 갈수록 진짜 막 총 들고 있어, 다. 딱총 말고. 그 시체 있나 아직? 한번 가봐야겠다. 아, 제가 죽였던 애인데 그 시체가 있을지 모르겠네. 2층이거든요. 오후. 유연하다 어디야.
시간 지나면.
Oh, hello. Hello?
Hi, nice to meet you. Hi. Hi.
Oh, you're the friendly?
Yes.
Oh, hi.
Where are you from?
Can you drop your weapons, please?
아, okay. Wait.
Hello.
아, sorry.
Drop your weapons.
오!
Right now.
오!
Drop your weapons.
오!
Okay. Bye bye.
Hey, hey, hey. Hey. Friend. I need food. Food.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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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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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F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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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od.
Why follow me
Food. I'm hungry. I'm very hungry. Please, please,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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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way?
<laughs> 아, 한 방을 노려가지고 일확천금을 노렸는데, 아, 이거 안 되네. 어? お元気ですか?こんばんは. はじめまして. 아, 마이크 안 켜졌구나. 뭐야, 좀비였어. Shit, 사람이 아니었네? 아, 쓸데없이 얻어서 왔네. 아, 사람인 줄 알고 인사했는데 아니었어요. 아까 제가 죽은 곳이었네. 먹을 게 좀 있을 거예요. Sledgehammer 이것만 있으면 저 달라집니다. Sledgehammer 나의 상징. 땅에 떨어지네. 여기서 한 명 제가 또 손 봤거든요 아까. 다 가져갔느냐 누가? 아, 여기는 완전 서쪽으로 가야겠는데? 서쪽으로. 우리 sledgehammer 있죠. 방금 그 사람은 저 죽일 생각 없었어요. 저처럼 착한 사람이었어요. Sledgehammer. 아, 이거는 여러분 레슬링 아세요? WWE? WWE 아시는 분 있나? 막 존 시나 유명하잖아요. 거기서 이제 트리플 H라는 챔피언이 있어요. 챔피언이 아니라 선수가 있는데, 레슬링 선수가 있는데 그 사람이 이걸 자주 쓰는 겁니다. Sledgehammer라고. 이걸로 많이 골로 보냈죠.
총알이 있네. 잠깐, 여기 위치가 알코올 물이 여기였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가 왜요? 여기? 하면 또 보내죠. Hi, hey, hey, I need food, please. Come on. <laughs> 뒤에 얘가 더 맛있게 보이네.
Frère, calme-toi, ouais.
오, 오, don't touch me, please. Somebody help me, please.
Viens, on l'encule, on l'encule.
<laughs> Somebody help me, please.
Pauvre merde. Pauvre merde avec
Ah, vas-y, vas-y, vas-y.
Oh. Somebody help me, please. <laughs> 우와! 어, 잠깐만. 어디 보자. 아, 이놈 만나겠다. 걔들 만날 거예요, 일단. 내가 sledgehammer 찾아야 되는데. 여기 가면 만나는데.
Vas-y, de rien, mec.
Vas-y.
착한 척 할게요, 착한 척.
Oh, hello. Hello, guys.
<laughs> 내 거 내놔. 내 거. Hey, my hammer, my hammer, my hamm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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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are friendly. I love you.
Ah, c'est ça,
Do you love me?
Fais gaffe, il y a un autre débilos qui arrive qui va vous taper.
Oh, Champs-Élysées. Oh, <laughs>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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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Calm down. I want to water.
Il est arrivé, il voulait me taper direct.
Oh, Champs-Élysées. Sorry. 해머 안 돼 맞았어.
Un coup de masse dans sa gueule. C'est le même.
Ouais, je crois que c'est lui, hein.
오, sorry, sorry, sorry. We are friendly. Do you love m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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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아. 아, 씨. 저 sledgehammer가 깡패예요, 진짜. 아, 개빡치네, 진짜. 아, 어제는 여기 이 구역 나와바리 제가 접수했거든요. 7명인가 주먹으로 보냈습니다. 아, 오늘 쉽지가 않네, 오늘은 좀 이상하게. 아, 너무 웃기네. 아, 이게 근데 두 명이서 이렇게 저 이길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Sledgehammer 3대 맞으면 끝나거든요. 오늘은 졌다. 아, 이거 근접 싸움 할 때 웃겨요, 이거 진짜. 개꿀이야. 아, 깝치다 죽었네. 여기 서버에서 나 소문난 거 아니야? 어? Spawn됐다. 오호. 오, 따따다. 새 거예요, pristine. 총 들고 여기 올까요, 우리? 총 들고 여기 돌아올까? 이 두 개 한번. 이거 캐릭터 귀엽죠? I love you님 반갑습니다. 테이프. 아, 오늘도 그냥 핵주먹으로 다 패고 다녔습니다. 타이슨 찍었어요, 오늘도. 아니, 오늘 온다고 했었잖아요, 제가. 킬따기 위주로 할게요, 오늘.
이거 하나 있고. 추워서. 밧줄. 한 명 기절시켜서 묶어야지. 빼기. 아, 근데 이게 아까 어떤 애가 낫이 있었고 저는 맨주먹으로 싸웠는데 제가 이겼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기가 있으면 유리한 건 맞아요. 칼로 저를 누가 때리면 베이거든요. 주먹으로 때린 거 안 베어요. 대신에 그건 있지. 주먹으로 뭐 제대로 때린다고 가정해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먹으로 제대로 때리면 뭐 기절하기도 하잖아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거기 완전 멀어서 스폰 지점이 달라요. 복수는 못하고, 복수는 못한 게 아니라 봐주는 거지 내가. 살려는 드릴게 특별히. 화풀이할 상대를 찾아야 돼요. 여기 게임에서 사이코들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저처럼 착한 사람 없어요. 미친 사람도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냥 광기로 가득 찼잖아요. <laughs> 왜냐면 지금 지구가 멸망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상해졌어. 정상적인 사람이 없어요. 근데 난 정상. 아, 진짜 난세 영웅 지금 나왔잖아요. 이렇게 오케이. 군복이나 이런 하이바 같은 경우는 좋거든요, 사실. 머리 보호해주고. 그건 좋은데 추워요. 털모자가 가볍고 따뜻하잖아요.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면 느려집니다, 캐릭터가. 목숨 죽이죠. 강제 이상하다니. 우리가 사람 많은 서버 하니까 개꿀잼이죠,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이런 데도 있었어? 누가 텐트 쳐놨네? 이 안에 아무것도 없고. 이 텐트에다가 위장망을 쳐놨네.
가져갈 수도 있어요, 텐트. 참고로. 이렇게 가져가냐면 이런 식으로 이걸 들고, 무거워서 가볍네 이건. 우리만의 집을 만들 수 있죠, 이런 임시 텐트로.
Hey!
Hi, nice to meet you.
Eh, tu dis pas bonjour, toi? Il t'arrive quoi?
Hey, don't touch me, please. Hey,
Oh, on dit privet.
I need food. Food, please.
Et t'es tout seul?
아! 준비가 돼 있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 준비가 돼 있는데요? 잠깐, 아니, 딱, 이게 알잖아. 여러분들, 선빵이 중요한데, 선빵 날리려고 하는데, 준비가 돼 있네, 얘가. <coughs> Please, please, I can't. Hey. 아직 안 죽었어요. 나 밧줄에 묶였다.
Hey!
Hey, I have to go back home. Please, I have to go back home. Sorry. Sorry. 풀고 있거든요. 밧줄 뒤에 풀고 있어요. Sorry. 아, no, no, no. 밧줄 푸니까 또 주먹으로 기절시켰습니다. 아, 걔 농락당했다, 씨.